안녕하십니까. 일월 칠일 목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외교부는 어제 오전 북한의 사 차 핵실험과 관련하여 장관을 비롯한 각급에서 국제사회와 긴밀히 협조하면서 대응 방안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먼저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오늘 일월 칠일 새벽 존 케리 미 국무장관과의 미 이 국무장관과 통화를 하였고, 어제는 영국, 프랑스, 일본, 안보리 의장국인 우루과이, 대북제재위원회 의장국인 스페인 등 유엔 안보리 주요국 외교장관들과 연락하여 우리 측의 평가와 향후 대응 방향 등을 공유하였습니다. 윤 장관은 또 페데리카 모게리니 유럽연합 외교안보정책 고위대표, 중견국 협의체 믹타 의장국인 호주 줄리 비숍 외교장관, 아세안 의장국인 라오스 살름사이 차관 등과도 통화하여 국제사회의 일치되고도 강력한 대북 메시지 발신에 협조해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주요 국가들은 모두 북한의 핵실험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한편 우리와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표명하였습니다. 한편 황준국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역시 어제부터 성킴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 이시카네 키미히로 일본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국장, 이고르 마르굴로프 러시아 외교부 아태 차관 등 육자회담 관련국 수석 대표들과 통화하여 북한 핵실험에 대한 대응 방안을 협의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 왕이 외교부 장관은 전화통화 시간을 조율 중에 있습니다만, 왕이 부장은 어제 외교단 신년 행사 연설을 통해 북한 핵실험에 대한 중국의 엄정한 입장을 재확인하였으며, 김장수 주중대사는 동계기에 왕이 부장과 양제츠 국무위원에게 중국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외교 노력 결과 오늘 새벽에 개최된 안보리 긴급회의에서 북한의 핵실험을 강력히 규탄하고 조만간 새로운 안보리 결의를 통해 이 문제를 다뤄 나간다는 요지의 언론 성명이 발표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미국 등 국제사회와 긴밀히 협력하여 강력한 안보리 조치가 채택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외교 노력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임성남 외교부 일 차관은 루이스 미겔 잉카피에 파나마 외교차관과 일월 십일일 월요일 서울에서 업무 협의를 갖습니다. 임 차관은 잉카피에 차관과 양국 간 정무, 경제, 통상, 개발협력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 협력 증진을 위해 폭넓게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National Public Radio 강일현 기자입니다. 지금 국제사회에서는 중국을 바라보는 분위기가 많고 북, 중국이 북한을 제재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은데요. 만약에 중국이 나서지 않는다면 그 다음으로 최상의 대안책은 무엇인지.
네, 감사합니다. 중국은 어제 어, 외교부 성명을 통해서 어, 강력한 대북 메시지를 발신하였습니다. 핵실험을 강력하게 규탄하고 어, 북한의 그러한 행동을 어, 규탄하는 그런 설명을 발표했고 또 어, 왕이 외교부장도 공개석상에서 어, 신년 어, 연설회에서 이러한 입장을 공개적으로 표명했습니다. 어, 우리 정부로서는 중국이 이러한 어, 북한의 핵실험을 규탄하고 반대하는 입장을 천명했기 때문에 그러한 입장에서 어, 안보리 등 그 협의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놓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아직 안 주셨는데요. 만약에 중국이 나서지 않는다면, 북한을 효과적으로 제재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최상의 대안책은 무엇인가요?
네, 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한 내용 그것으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이 없으신가요? 아, 예.
그래서 이번 북한의 핵실험은 사실 국제사회에서도 그렇고 예상 외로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많은데 우리 정부로서는 이 시점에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한 의도를 어떻게 좀 분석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번 아, 북한 핵실험에 대해서는 어, 여러 각도에서 그 의도에 대해서 분석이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저희 정부로서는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삼 차 핵실험 이후에 삼 년이 경과함에 따라서 추가 핵실험을 통한 핵능력 고도화로 사실상의 핵보유 지위를 확보하려는 그런 시도로 어, 볼 수 있고, 또 대외적으로는 핵보유국 기정사실화로 대외관계를 재정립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으며, 대내적으로는 제칠 차 당대회를 앞두고 병진 노선의 성과를 과시함으로써 김정은의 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그 어떠한 의도를 가졌던 건 간에 어떠한 경우에도 국제사회는 북한의 핵 보유를 결코 용인하지 않을 것이며 국제사회로부터 반드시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데일리 장영 기자인데요. 그 윤병세 장관께서 지금 외통위 보고를 들어가셨는데 모두 말씀에서 보니까 북한이 아플 수 있는 뭐 제재를 강구를 하겠다, 신속한 시일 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전에 안보리 제재가 결의됐던 그 텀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보다 더 빨라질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아플 수 있는 제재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남북 간에도 지금 개성공단에서 경제 협력을 하고 있는데 혹시 추가로 뭐 되는 안보리 제재 이런 개성공단까지 포함
예, 상당히 포괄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현 단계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 중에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을 예단해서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안보리 어, 제재 결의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이사국을 중심으로 어, 제재 수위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것을 검토 중에 있기 때문에 에, 저희가 그것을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트리거 조항에 따라서 어, 추가적으로 실질적이고 어, 실효성 있는 그러한 제재가 채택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당 쪽에서 그 핵무장을 <laughs> 해야 된다라는 이제 뭐 개인 의견이라고는 하지만 발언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한 정부 입장이 있을지요?
그거에 대해서는 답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오늘 정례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